모든 일에는 어찌 그리 합당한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것인지 삶의 구석구석이 경이롭지 않을 수 없다. 홍정욱 헤럴드 회장의 말입니다. 고등학교 3학년 때 제 책상 위에는 늘 7막 7장이 있었습니다. 책상이 비좁아도 항상 이 책을 부적처럼 올려두었습니다. 그리고 공부가 안 될 때마다 저는 책을 펼쳐 여기저기 한두 문단을 산책하다 돌아오곤 했습니다. 힘든 1년을 나름 무사히 보낸 것은 적지 않게 7막 7장 덕분이었습니다. 합당한 이유와 목적은 저 책의 첫 문장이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가장 많이 떠올리는 말을 좌우명이라고 한다면 고3 시절 저의 좌우명은 저 문장이었습니다. 늘 틈만 나면 모든 일에는 어찌 그리 합당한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것인지 삶의 구석구석이 경이롭지 않을 수 없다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예를 들어 모의고사에서 문제를 틀렸다고 합시다. 그러면 즉시 이 문제를 틀린 이유와 목적이 있을 것이다 라고 되뇌었고, 수능에 같은 문제가 나오면 꼭 맞히라고 틀렸을 것이다 하고 결론지었습니다. 또한 성적이 떨어졌다고 합시다. 그러면 기계적으로 성적이 떨어진 이유와 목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읊조렸고, 방심하기 쉬운 기간이니 경계하라는 의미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저는 문제가 틀리든 성적이 떨어지든 눈에 불을 켜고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이유와 목적을 생각하면 매 순간이 소중해집니다. 여러분이 지금 처한 상황에도 합당한 이유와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 시절에 제가 그랬듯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물어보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는 어려움에는 어떤 합당한 이유와 목적이 있는지요. 365 공부 비타민 합당한 이유와 목적의 한 대목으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며칠 전에 올해 수능시험이 끝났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능시험 전날이 되면 제 블로그에 방문자가 폭증하곤 합니다. 작년에도 그랬는데 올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 수능 전날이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하면은 제 블로그의 글이 꽤 앞에 뜨거든요. 그 글 때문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그렇게 되었습니다. 수능 전날, 수능 전날 공부, 수능 전날 잠, 수능 전날 스케줄, 수능 전날 할 일. 그런데 그 중에서 굉장히 민감하고 중요한 검색어가 수능 전날 식사입니다. 그리고 수능날 도시락도 같은 이야기가 됩니다. 수능 시험처럼 중요한 날과 그 전날 어떤 것을 먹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혹시 잘못 먹었다가 배탈이라도 나면 어떡하나, 혹시 잘못 먹었다가 위장에 무리가 가서 모든 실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면 어떡하나 하는 불안감 때문에 그럴 겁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수능 시험 날만 해당되는 이야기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공부하는 기간 내내 음식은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어떤 음식을 먹느냐, 어떤 음식을 먹지 않느냐가 우리의 공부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공부에 도움이 되는 음식. 공부를 잘 하려면 어떻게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이죠. 먼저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질문해 주신 분이 계세요. 저는 하루에 10시간 정도 공부하는 전업 수험생입니다. 질문을 드립니다. 점심 저녁을 먹고 난 후 꼭 식곤증이 옵니다. 이것을 극복하려고 밥을 조금 먹었더니 식곤증은 없어졌지만 배가 고파서 공부가 안 됩니다. 지금은 그냥 밥을 많이 먹고 최대한 졸지 않으려고 노력하는데요. 식곤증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네, 식곤증 공부하는 분들에게는 쥐약이죠. 밥만 먹고 나면 잠이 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아침에 도서관에 가서 자리를 잡으면 한 30분, 1시간 있다가 잠이 오고, 점심 먹고 나면은 또 잠이 오고, 저녁은 그나마 좀 덜한 편이었는데요. 아무튼 이 식곤증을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을까? 수험생들에게는 상당히 스트레스가 됩니다. 우선 짚고 넘어갈 것이요. 공부하는 모든 분들은 하루 3끼 밥을 꼭 잘 챙겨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식곤증 때문에 식사량을 줄여서 그러다 보니 또 배가 고파져서 공부가 안 된다라고 하셨는데 밥은 무조건 잘 챙겨 드셔야 됩니다. 대학생이라면 학생회관에서라도 밥을 챙겨 드시고요. 수험생이라면 인근의 고시식당을 대놓고 드시든지 집에서 다니신다면 어머님이 해주시는 밥을 먹든지 반드시 밥은 꼭 잘 챙겨 먹어야 됩니다. 왜냐? 첫 번째, 공부는 이게 체력입니다. 지금 당장은 밥 조금 줄여도 큰 타격이 없을지 모르겠지만 다이어트를 한다, 입맛이 없다 등등의 여러 가지 이야기로 식사를 제대로 못하면은요, 나중에 체력으로 팍팍 밀어야 될 기간에 스퍼트를 하지 못하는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몸이 아파서 체력이 떨어지다 보니 아파서 공부를 못하든지, 아니면은 여름처럼 모두가 헥헥거리는 그런 더운 기간을 못 넘긴다든지, 그렇게 일정 시간에 체력이 안 돼서 자신이 넘기지 못하면 비단 공부가 안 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자신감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나는 여름만 되면은 체력이 떨어진다 라든지, 나는 원래 몸이 약해서 조금만 무리해서 공부하면은 내 몸이 견디지 못해 라든지, 그런 자신감이 부족한 부분이 생기면 또 공부에서 많은 장애가 되거든요. 체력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요. 이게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지만 인생에서 공부가 다가 아니에요. 공부를 하는 분들은 대부분 지금 청소년기, 대학생, 그리고 수험생이래야 10대, 20대 많으면 30대 이 정도 나이잖아요. 대부분 10대 후반부터 20대에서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이 시기에 다져놓은 건강이 우리의 평생을 책임지는 겁니다. 지금 평균 나이가 얼마나 될까요? 우리 평균 기대 연령 80살이 훨씬 넘어갑니다. 제가 듣기로 최빈 사망 연령, 그러니까 가장 많이 장례식장에 들어오는 망인의 나이가 몇 살이냐라는 거에서 제가 83살, 4살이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도 한 80살 정도는 넉넉히 우리가 살아간다고 기대가 될 것이고, 또 앞으로 의료가 점점 발달하고 우리의 건강 상태는 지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보다 더 좋으니 저희의 기대 수명은 더 늘어난다고 봐야죠. 그러면 90살, 100살까지 산다고 했을 때 아직 앞으로 살아야 될 나이가, 살아야 될 시간이 70년, 80년은 넉넉히 있는 겁니다. 공부에 전념하는 지금 나이에야 특별히 아픈 줄 모를 수도 있습니다. 원래 온몸에 힘이 넘치는 나이, 돌을 씹어도 소화되는 나이라고 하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70살, 80살, 90살이 될 때까지도 건강하게 활동하고 무언가를 생산해내고 그리고 계속 공부를 할 수 있으려면 몸이 튼튼해야 됩니다. 그 몸의 기본을 만드는 것이 바로 지금 공부에 전념하는 나이와 일치합니다. 반드시 하루 세끼 밥은 꼬박꼬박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물론 저는 양질의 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비스킷이나 조각 케이크로 한 끼를 때운다든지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은 세 끼 밥은 잘 드시기로 하는데 식곤증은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알겠습니다. 식곤증을 줄이는 법에 대해서 4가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식곤증은 왜 오는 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밥을 먹으면 우리 몸이 피곤해지기 때문입니다. 피곤하니까 잠이 쏟아지는 거죠.
밥만 먹었는데 왜 피곤하냐라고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밥을 먹는 동안 우리 몸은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밥을 먹고 난 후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씹어서 삼키는 걸로 끝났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의 위장은 음식물이 들어오면 그때부터 일을 시작하는 겁니다. 위장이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온몸의 혈액이 위장으로 몰리죠. 공부를 한다는 거는 뇌가 혈액을 쓰는 겁니다. 그런데 뇌로 가야 될 혈액이 머리가 아니라 소화기관으로 모두 몰려있으니 머리가 멍하고 공부가 안 될 밖에요. 온몸이 피로하다는 생각이 드니 잠이 꾸벅꾸벅 드는 겁니다. 그러므로 식곤증을 오지 않게 하는 근본적인 원리는 위장을 가능한 한 덜 피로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럼 어떤 방법들을 쓸 수 있는지 한 4가지 정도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 식곤증이 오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식곤증을 가능한 한 줄이기 위해서 과하게 먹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공부하는 분들은 특히 지금 전업 수험생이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하루 종일 공부하는 분들은 먹는 게 낙입니다. 저도 잘 알고 있어요. 저는 학교 도서관에서 공부를 했는데 서울대 식당이 저녁 식사가 이를테면 5시에 오픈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5시 땡 치면 사람들이 먹으러 갑니다. 메뉴가 좋은 날은 5시 좀 안 돼도 4시 50분만 되어도 사람들이 줄을 서서 식당 앞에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 먹는 것이 가장 큰 즐거움이기 때문이죠. 점심 식사를 기다리면서 오전 시간을 공부하고 저녁 식사 시간을 기다리면서 오후 시간을 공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식사 시간이 오픈하자마자 식당 앞에 가서 줄을 서 있는 거죠. 이 부분을 잘 알고 계시는 식당 주인분들도 엄청나게 맛있는 메뉴들을 쏟아냅니다. 저는 노량진에 있는 고식당을 가끔씩 가요. 지금 고시생이 아닌데 식사 시간대가 맞으면은 그곳에 갑니다. 제가 잘 가는 곳은 노량진역 바로 앞에 있는 고구려라는 데인데요. 엄청나게 크고 한 끼 4,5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반찬이 8가지인가 9가지인가 있고요. 즉석 코너라고 따로 있습니다. 즉석 코너에서 부침개를 해주든 오코노미야끼를 해주든 국이 따로 있고요. 토스트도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이었던 것은 라면이 따로 있습니다. 라면 종류가 한 10가지쯤 있는데 아예 냄비가 있어요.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 라면을 갖다 끓여 먹을 수 있습니다. 반찬도 맛있고 양도 많고 라면도 국 쌓아 먹을 수 있고, 저는 고식당에 가면은 음식을 산더미처럼 차려놓고 먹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수험생일 때 여기서 내가 하루 세끼 밥을 먹었으면 대단히 살이 쪘겠구나.
물론 지금 저도 살이 쪘습니다. 배가 많이 나왔습니다. 주변에 고식당이 없어서 그나마 이 정도죠. 하여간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는 먹는 게 낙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하게 드시지 말아야 합니다. 위장에 부담을 주는 첫 번째 원인, 당연히 많이 먹는 겁니다. 적게 먹으면 위가 할 일이 줄어들고, 그러면은 피가 덜 가고, 그러면은 그 피가 머리로 가서 덜 졸릴 수 있는 거죠. 우리 옛말에 복 7, 8부만 먹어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복, 그러니까 배가 7, 8부, 7알에서 8알 정도만 차게 먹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많이 먹으면 안 되고요. 적당히 먹을 수 있는 것보다 조금 덜 먹는 정도. 그래서 우리 몸을 가볍게 하는 정도로면 충분합니다. 그럼 먹는 양 자체는 약간 줄인다고 했을 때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느냐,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제가 다시 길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 번째, 제 경험에 의한 건데요. 식사할 때 물을 많이 마시면 잠이 올 수 있습니다. 우선 찬 거 안 좋습니다. 찬물, 이를테면 냉면 같은 거 있죠? 물이 잔뜩 들어가서 배가 출렁출렁 하면은 식곤증이 저는 잘 왔습니다. 찬물이요, 더 심합니다. 그런데 그게 한의학적으로 어느 정도 이유가 있습니다. 찬 기운이 들어가서 우리 몸이 냉해지면은요, 그 냉한 몸을 덮이기 위해서 우리 몸은 에너지를 써야 합니다. 막 발열작용이 나는 거거든요. 체온을 맞추기 위해서요. 거기에 에너지를 죄다 쏟기 때문에 뇌로 갈 피가 줄어듭니다. 그러면은 잠이 오는 거죠. 이것이 점점 확실해져서 저는 공부할 때 찬물을 벌컥벌컥 마시거나 물냉면을 하나 가득 들이킨 날이면은 여지없이 잠에 쏟아지곤 했습니다. 한번 스스로를 잘 살펴보세요. 아무 문제가 없다면 상관이 없는데 젊고 혈기 넘치는 나이에는 우리 몸이 그런 걸 잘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원래 몸에 열이 많아서요. 하지만 어느 정도 나이가 지나면 찬 음식이 들어갔을 때 떨어진 체온을 높이기 위해서 몸에서 발열작용이 나고 그래서 연이어 잠이 오는 그런 프로세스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밥을 먹을 때 물을 같이 먹는 거는 그렇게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아요. 밥 따로 물 따로라는 건강법이 있습니다. 인터넷 찾아보시든지 책자도 있습니다.
그 건강법에서 이야기하는 원리는 단순한데요. 밥을 먹을 때 물을 같이 먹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식사 시간 앞과 뒤 2시간씩, 그러니까 12시에 점심밥을 먹으면은 오전 10시부터 낮 2시까지는 물을 먹지 말라는 것이 그 식사법의 골자입니다. 이게 쉬운 것 같지만 포기해야 될 것이 여러 가지 있어요. 예를 들면 냉면도 못 먹죠. 설렁탕도 못 먹죠. 국과 찌개도 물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밥과 건더기만 먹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밥 따로 물 따로 건강법을 말씀하시는 분들은 나름 이유가 있습니다. 고체 음식, 밥이든 반찬이든 하는 것은 양의 기운을 가진다고 합니다. 근데 물은 음의 기운을 가지죠. 물 중에서도 차가운 물은 더 음의 기운입니다. 아시다시피 음과 양은 상대적인 거잖아요. 우리가 식사를 해서 온몸이 양기로 불타 있는데 물을 집어넣는 것은 음으로 양의 기운을 꺼트리는 것이라 양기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그 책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운동하고 난 직후에도 같은 이유로 찬물을 마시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운동을 할 때는 열이 펄펄 나잖아요. 그게 우리 몸에 양기가 불타오르는 건데 바로 물을 집어넣는 것은 음기를 쏟아붓는 거죠. 마치 장작불이 잘 타고 있는데 그 위에다가 물을 붓는 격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불은 꺼지고 나무는 타지 않고 젖은 나무에는 다시 불을 붙일 수 없으니 우리 몸에 나무 잔재라는 찌꺼기만 남는 거죠. 이거는 한의학적인 원리인데 양의에서도 사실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는 연구 결과들이 제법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소화기관이 안 좋으신 분들은 식사할 때 물 많이 드시지 말라고 하잖아요. 위에 물이 들어가면 위액이 희석되어서 소화를 잘 못한다. 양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죠. 적어도 식사를 할 때 물을 많이 양껏 먹는 것만큼은 좋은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워낙 국하고 찌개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밥 따로 물 따로를 정확히 지키지는 못하지만 실제로 물을 가능한 한 조금만 의식적으로 마시면 속이 훨씬 편해집니다. 몸이 가벼워요. 저녁 식사를 하고 난 직후에 바로 운동하러, 검도하러 가는 일들이 자주 있는데 그러다 보니 밥을 먹고 물을 많이 먹으면 절대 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밥을 먹을 때 물을 거의 먹지 않으면 운동을 할 만해요. 공부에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밥만 먹고 배가 출렁출렁 하지 않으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죠. 식곤증을 줄이는 데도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그런데도 불구하고 식곤증이 쏟아지면 어떻게 하느냐? 그래도 졸리시면 주무셔야 됩니다.
할 수 없는 거는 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는 할 수 없는 것을 포기하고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리고 할 수 없는 것과 할 수 있는 것을 구분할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되죠. 잠을 쫓겠다고 2시간 동안 책상 앞에 와서 꾸벅꾸벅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잠깐 자고 일어나서 맑은 정신으로 공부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대신 잠깐 잠을 자더라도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잠을 늘어지게 자버리면 안 됩니다. 책상에서 잠깐 엎드려서 자든지 편안히 잠을 자는 것은 좋지만 우리가 너무 편안한 것만을 추구하면은 몸이 긴장을 하지 않습니다. 점심 먹고 나서 잠깐 자야지 하고 침대 위에 누우면 너무 푹신푹신해서 해가 뉘엿뉘엿 지는 것을 모를지도 모릅니다. 허영만 선생님이셨던가요? 식계를 그린 허영만 선생님이요. 잠을 너무 많이 잘까봐 걱정해서 이불을 깔지 않고 딱딱한 맨바닥에서 잤다는 말씀을 어디선가 하셨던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공부할 때 그랬습니다. 여름이면 그래서 그렇게 춥지 않으면 바닥에 요를 깔지 않고 맨바닥에서 잤어요. 푹신한 요 위에서 푹신한 이불을 덮고 자면 그 안에 곰처럼 웅크려서 일어나기가 싫어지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알람 소리 들으면 빠딱 일어나려고 맨바닥에서 자고 그랬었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는 약간의 긴장감을 유지하고 주무세요. 주무신 다음에 일어나셔서 맨손 체조라도 하십시오. 저는 요즘 맨손 체조를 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유튜브에서 국민체조 같은 걸 치면 동영상이 뜨거든요. 저는 옛날 세대라 국민체조를 했는데 요즘은 학교 다닐 때 또 무슨 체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청소년 체조도 있고 새천년 건강체조가 그런 것도 있고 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국군 도수체조도 있죠. 유튜브에서 동영상 틀어놓고 음악을 들으면서 하면 채 5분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것만 해도 컨디션이 매우 좋아집니다. 온몸에 힘이 넘쳐요. 꼭 맨손 체조를 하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졸음이 올 경우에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5분짜리 맨손 체조에 시간을 투자하시면 좋다라는 말씀이고요. 식곤증이 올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잠과 공부를 이어서 하는 겁니다. 잠을 깬다고 잠깐 맨손 체조를 하는 정도는 좋지만 바람을 쐰다고 산책을 나가 30분씩 돌아온다든지 잠깐 정신을 차린다고 스마트폰으로 만화를 본다든지 혹은 그 밖에 여러 가지 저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우리는 잠을 자고 난 직후에 뇌의 신경세포가 비약적으로 활성화됩니다. 무슨 말씀이냐? 밥을 먹었어요. 그리고 공부를 합니다. 책상에서 공부하다 보면 졸음이 옵니다. 졸음을 참지 못하고 잠깐 엎드려서 자죠. 그리고 한 20분 자다가 탁 깨어났을 때 바로 책을 이어서 보면은 우리 뇌의 이해도가 비약적으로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집중이 잘 돼요. 책의 글들이 눈에 쏙쏙 들어옵니다. 아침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아침에 8시에 도서관에 갑니다. 가서 책을 보고 있으면 한 30분, 1시간쯤 있으면 잠이 와요. 저는 그랬습니다. 그럼 그 시간에 잠깐 엎드려서 20분이고 10분이고 잠을 잡니다. 그리고 눈을 뜨잖아요. 책의 내용이 훨씬 이해가 잘 됩니다. 아마 잠자기 직전에 우리가 책을 보고 있으면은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뇌에서 그 부분에 관련된 신경세포가 활성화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제가 경험적으로 그걸 느낀 건데 황농문 선생님의 몰입책에 보면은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공부하다가 잠이 들고 그 잠에서 깨어날 때 뇌의 이해도가 비약적으로 향상된 것을 알 수가 있다라고 하셨거든요. 아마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러므로 식곤증이 오는 것은 막을 수 없더라도 공부하다가 잠들고 잠들다 깨어나서 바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바람 쐰다고 다른 일을 하지 마십시오. 막 활성화된 귀한 뇌신경세포들을 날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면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식곤증이 와도 그렇게 겁이 나지 않습니다. 도서관에 앉아서 잠이 조금씩 와도 큰일 났다 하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거죠. 이 자리에서 최대한 공부하다가 졸음을 견디자 못해 꼴깍 하고 잠자고 일어나면은 우리 뇌가 활성화돼 있다는 사실을 알면은 잠을 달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엎드리는 그 순간까지 행복합니다. 잠에서 깨어나면은 이 책이 눈에 잘 들어오겠지 하는 기대감 때문에요. 식곤증에 대해서 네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선 밥은 꼭 잘 드셔야 된다. 그리고 식곤증이 오는 건 위장이 피곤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식곤증을 줄이는 것은 결국 위장의 피로도를 가능한 줄이는 것인데, 첫째, 그러므로 과하게 먹지 말라. 둘째, 위장이 덜 피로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이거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셋째, 물을 많이 마시면 안 좋은 것 같다. 넷째, 졸리면 자되 자고 일어나서 가능한 한 이어서 공부를 하고 혹시나 짧은 맨손체조 정도만 허락하되 다른 일체 행동을 하지 마시라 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방송이 길어져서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 먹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자, 본격 공부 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오늘은 식곤증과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 그리고 질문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공부해야 되는데 공부가 잘 안 돼서 공부 의욕에 도움되는 아이템이 필요하신 분들은 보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365 공부 비타민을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세요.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